풀어보는 지분경매 오늘 53강입니다. 오늘 2021년 1월 16일 토요일인데요. 오늘 토요일을 맞이해 가지고 53강을 강의 진행합니다. 사례로 풀어보는 우리 지분경매의 두 기둥이 있는데 소송과 협상에 관련된 내용을 매주 연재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특히 소송 중에서 전자소송과 관련된 내용들을 여러분하고 같이 공부할 예정인데요. 오늘 지나고 나면은 내일 아침부터 전국적으로 눈이 예보되어 있습니다. 내일 새벽부터 충청도, 서해안 또 호남 지역에 많은 눈이 올 것 같고요. 오후에는 중부지방 또 서울에도 전국적으로 확대되면서 눈이 작게는 5cm에서 많이는 15cm까지 완전히 한방눈이 내릴 것 같습니다. 서울 중심으로 해가지고는요, 대부분 평균 7cm 정도 눈이 예상되는데, 이 눈이 월요일 날 출근 시간대까지 겹쳐가지고, 지난주에 눈 많이 왔지 않습니까? 또 엄청난 추위가 있었는데, 다음 주에도 이 추위가 계속될 것 같습니다. 영하 10도 아래로 떨어지는 이러한 강추위 기승을 부리겠고요. 또 코로나 맞서서 이 추위를 이겨내는 또 한 주가 돼야 될 것 같습니다. 이러한 그 겨울철 맞이해 가지고 우리는 코로나 사태 때문에 밖에 잘 나가지 못하고 있는 가운데 있기 때문에 이러한 그 코로나도 극복해야 되겠고 또 추위도 극복하는 이번 한겨울이 되면서 지분경매에 대해서 더 자세한 공부를 해나가면서 우리가 성공 투자할 수 있도록 저하고 같이 공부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159페이지인데요. 지난주에 이 조정조서에 관련된 내용 쭉 말씀을 드렸고요. 법률적으로 연대 채무에 관련한 구상권 청구 소송, 여기 보시는 것 같이 이러한 소송과 관련된 내용을 잠깐 말씀드렸습니다. 여기 보이는 이 소송장의 마지막 판결문은요, 조정조서인데, 여기 보시는 것 같이 피고들은 또 원고들은 해가지고 연대하여라는 말이 있습니다. 연대하여라고는 피고들 전체에게 누구에게나 피고가 만약에 두 명이 있을 때는 어느 누구에게도 이렇게 이 1,100만 원을 청구할 수 있는 이러한 그 내용입니다. 만약에 반반 원래 5,500만 원씩, 550만 원씩 이렇게 절반씩 원래는 갚아야 되는데 연대하여 해가지고 이 원고가 1번 피고 1에게 1,100만 원을 그대로 청구했으면 2번은 1번 피고는 2번 피고한테 피고 2에게 550만 원을 구상금 청구 소송으로 받아내야 되는 이러한 그 판결문인데요. 판결문 안에 연대하여라고 써 있을 때는 이 전체를 다 갚은 이 피고가 바로 나머지 피고에게 바로 균등한 것으로 추정되므로 전액을 변제한 채무자는 다른 채무자에게 변제하지 않으면 구상권을 청구한다. 이러한 그 내용으로 지난주에 끝냈습니다. 이런 게 이제 마지막 조정조서고요. 오늘부터는 이제 전자소송에 관련된 내용을 좀 공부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페이지 160 보시는 것 같죠? 3페이지입니다. 전자소송, 우리가 그 포털 사이트 네이버나 다음에 들어가셔가지고 대법원 전자소송이라고 치면 홈페이지에 들어갈 수 있는데요. 거기서 우리가 종이로 하는 소송이 있고 또 전자로 하는 소송이 있습니다. 앞으로는 대부분의 우리 실전반 제자분들은 대부분 전자소송으로서 이 부당이득금 반환 청구소송과 또 공유물 분할 청구소송, 이 두 소송, 그리고 부동산 가압류 가처분을 전자소송으로 다 해결을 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그 전자소송의 장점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요. 이러한 전자소송 벌써 우리가 시행된 지 11년이 됐습니다. 그래서 바로 횟수로 지금 11년이 됐는데요. 종이로 하는 이 소송을 이제는 이렇게 전자적으로 인터넷을 통해 가지고 하는데 신속하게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전자소송에 관련된 이런 내용 지금 책에 있지만은 제가 밴드를 보면서 같이 공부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려고요. 제가 여기 보시는 것 같이 대법원 전자소송에 관련된 조홍서 이렇게 로그인을 해놨습니다. 물론 요즘은 그 공인인증서 말고 공동인증서 갖고 무료로 이렇게 그 로그인할 수 있게 됐는데요. 과거에 쓰던 공인인증서 갖고 계시면요, 그 만료일까지는 쓰시고 그 다음에 공동인증서나 또 개인적인 이러한 그 인증서를 통해 가지고 여기에 회원 가입하셔가지고 또 전자소송에 임하시면 됩니다. 바로 이러한 내용들, 서류 제출, 송달 문서 확인, 열람 발급, 재증명과 같은 이러한 내용들 여러분들하고 앞으로 계속 공부할 거고요. 전자소송에 처음 들어오신 분들은요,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은 매뉴얼과 이 동영상을 통해 가지고 여기 왼쪽 밑에 있습니다. 여기를 몇 번 반복해서 보시다 보면요, 여러분들이 충분히 숙지해서 공부해 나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저하고 여기 보시는 것 같이 바로 똑같은 화면이거든요. 같이 공부해 나갈 수 있도록 제가 이렇게 교재에다가 놔뒀습니다. 종이로 제출하던 소송을 이 동영상을 처음 유튜브를 통해서 보시는 분 중에 제가 전자소송 얘기하고 이러한 그 홈페이지를 얘기하면 벌써부터 거부 반응이 생겨가지고 과거에 하던 대로 종이로 작성해서 제출하는 이런 오프라인식 소송을 또 준비하기 때문에 제 말을 안 듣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렇지만은 이 전자소송으로 하게 되면요, 인지도 10% 싸게 되고요. 또 송달료도 이렇게 전자적으로 오기 때문에 송달료를 여러분들이 이렇게 납부를 하셨더라도 남는 금액들은 반송해 가지고 반환해 줍니다. 그러므로 이 전자소송을 하시게 되면요, 송달료가 거의 처음에 이 소장을 제출할 때 외에는 다 상대방도 전자적으로 한다 그러면 거의 들지 않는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이 전자소송으로 우리가 진행하게 되면 실제 변론에 갈 때는 여러분들이 소장, 답변서, 준비서면 같은 거는 프린트해 가지고 실제 가져가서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제출을 하거나 상대방이 또 답변서라든가 준비서면을 보내온 것들은 대부분이 이 전자소송 안에서 프린트해 가지고 여러분들이 보시면 됩니다. 회원 가입하시고 이런 것들은 어렵지 않으니까요. 먼저 가입하셔가지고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전자소송에 관련한 이러한 그 장점들이 굉장히 많은데, 지금은 공동인증서라는 게 있기 때문에 과거에 공인인증서에서 공동인증서로 바뀌었습니다. 이제 이 공인인증서의 기한이 만료되면요, 이제 앞으로는 공인인증서를 쓸 수가 없고요. 공동인증서를 통해 가지고 여러분들이 실명 확인해 가지고 바로 발급받아 가지고 등록해서 쓰시면 됩니다. 모든 것들이 전자적으로 하는 거고요. 법인인 경우에는 특별히 이 공동인증서 비용이 조금 비쌉니다. 한 10만 원 정도 하는데요. 개인 같은 경우에는 무료로 하는 것도 많으니까 여러분들이 찾으셔서 공동인증서를 통해 가지고 회원 가입하시고요. 또 이 공동인증서는 바로 종이 전자적으로는 여러분의 인감증명서의 역할을 한다. 그래서 이 인감증명서의 역할을 하다 보니까 굉장히 처음에 여러분들이 이 발급받을 때는 조금 까다로운 듯 하지만은 한번 받아놓으면요. 이 공인인증서는 1년 기한인데요. 이 공동인증서는 3년까지 하기 때문에 굉장히 한번 발급받아 놓으면요, 거의 잊어버려도 될 정도로 오랜 기간 동안 이렇게 소송을 준비하실 수가 있습니다. 물론 여기 책에 나와 있어서 그런데요. 전자소송 준비와 관련된 이러한 내용들은 제가 보여드리는 이 전자소송 바로 홈페이지 안에 전자소송 체험하기도 있고요. 전자소송 안내 꾹 눌러주시면요. 조금 전에 책에 있는 이러한 내용들이 전체적으로 다 나오는데 정말로 처음으로 이렇게 보시는 분들은요, 하나하나 읽어보시면서 이 전자소송에 도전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제는 인터넷 시대가 완전하게 정착을 했기 때문에 또 우리 핸드폰도 이렇게 거의 컴퓨터와 같은 이러한 그 기능을 다 하고 있어서 전자적으로 이렇게 보는 게 어렵지가 않습니다. 용기를 가지시고요. 전자소송 아무것도 아닙니다. 정말 한번 해보면요, 평생을 이러한 그 소송과 또 우리가 투자 활동을 하시면서 소송이 꼭 필요한 게 지분경매입니다. 이 지분경매에서 소송과 협상이 두 기둥이라고 했는데, 이 소송의 전자소송을 꼭 여러분들이 익히시면요, 평생 누구나 다 하실 수 있고요. 컴퓨터를 잘 모르는 분들도 조금 여기서 보시는 것 같이 전자소송 준비라든가 이 소송 비용 안내라든가 이런 거 한 번씩만 이렇게 훑어보시면요, 2010년도 4월 20일 날부터 해서 회생 파산까지 모든 소송들이 이 전자소송으로 돼가는 내용들이 쭉 있습니다. 소송 비용에 관련해서도요, 여기 자세하게 또 나와 있으니까 따로 전자소송을 공부하거나 하신다고 책을 사거나 교재를 사가지고 공부하시는 게 아니니까, 여기 보시는 것 같이 여기 전자소송 홈페이지 앞부분에 보시면요, 소송 비용을 계산하는 전자적인 계산기까지 옆에 다 있습니다. 우측 아래에 있는데요. 여기 보시면 잠깐 우측 아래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는 것 같이요, 전자소송에 관련해 가지고 관할 법원도 있고요. 쭉 보시면 여기 밑에 보시면은 관할 법원, 그 다음에 소송 비용 계산기라는 게 있거든요. 이러한 부분들 쭉 여러분들이 보시게 되면요, 이 우측에서 이용하는 바로가기 칸이 있고, 또 여기서 보시는 것 같이 전자소송 체험하기가 있습니다. 먼저 공부를 하시고 이 매뉴얼과 동영상으로 공부하신다면요, 전자소송 체험하기를 통해 가지고 여러분들이 하나하나 실제 이렇게 민사소송에 들어가서 민사 서류에서 또 여러분들이 보실 수 있는 소장을 만드는 방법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또 공부하실 수가 있습니다. 하나하나 제가 앞으로도 이렇게 좀 보여드릴 건데요. 이러한 부분들 하나하나 숙지해 나가면요, 언제든지 전자소송을 통해 가지고 공유물 분할 소송이라든가 부당이득금 반환 청구 소송을 여러분들이 하나하나 또 공부해 나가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는 것 같이요, 전자소송 체험하기도 있다라는 내용이 있지 않습니까? 조금 전에 보여드리는 건데요. 소송을 연습하고 먼저 전자소송에 그 다음에 진행해도 좋고요. 동영상을 통해 가지고 단계별 설명이 잘 돼 있습니다. 혼자서 공부해 나갈 수 있으니까요. 동영상과 전자소송 체험하기를 통해 가지고 이렇게 공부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 부동산 처분금지 가처분을 우리가 하게 되죠. 공유물 분할 청구 소송을 하기 전에 여기 보시는 것 같죠. 오늘 공유물 분할 소송을 제기하기에 앞서 보전 처분인 부동산 처분금지 가처분 신청해야 되는데요. 이런 거 만일을 위해서 또 압박의 수단으로서 부동산 처분금지 가처분을 활용합니다. 부동산 금지 가처분을 제기하려면요, 먼저 오늘 제목과 같이 토지대장하고 건축물 대장과 같은 이러한 그 서류들이 필요합니다. 목적물가액을 산출하기 위해서 또 공시지가가 필요하기 때문에 건물시가 표준을 산출하기 때문에 이러한 그 소송비용 자동 계산을 통해 가지고 건물 소가 산정에 들어가게 됩니다. 이러한 내용들이 앞으로도 제가 계속해서 여러분들하고 같이 이 안에서 공부해 나갈 거고요. 항상 그 홈페이지에 가고 싶으면요, 여기 대한민국 법원 전자소송을 꾹 누르면 제일 앞에 이 소송이 나오게 됩니다. 조금 이 무거운 그 홈페이지이기 때문에 빨리빨리 진행이 안 되는데요. 여러분들이 여기 보시는 것 같이 서류 제출에 민사 서류에 들어가시면은 바로 소장을 제출하는 내용이 제일 왼쪽에 나오고요. 민사 본안 소송입니다. 민사 신청을 꾹 누르시게 되면요, 여기에 바로 부동산 처분금지 가처분에 관련된 이러한 민사 가처분 신청서가 나오게 되는데요. 오늘 하는 부동산 처분금지 가처분은 바로 본안 소송 바로 옆에 있는 이러한 민사 신청 서류에 나오는 겁니다. 여기 보시는 것 같죠? 사건 검색에 본안 사건이 없는 경우 먼저 본안을 한 다음에 부동산 처분금지 가처분을 할 때는 본안 사건이 없을 때는 여기다가 민사 공유물 분할 소송, 예를 들어서 서울중앙지방법원이다. 그러면 서울중앙지방법원 2021 가단 우리 공유물 분할 사건이죠. 그 사건 번호하고 당사자명 딱 써주시고요. 오늘같이 본안 사건을 하기 전에 이 부동산 처분금지 가처분을 하는 경우엔 여기다 이렇게 체크를 하고요. 확인을 누르시게 되면 바로 진행을 할 것인가에 대해서 화면이 나옵니다. 가처분 신청서에 대해서 전자소송에 동의하느냐의 이러한 그 내용들이 나오는데요. 이 사건에 관해서 전자소송 시스템을 이용한 진행에 동의한다라고 하게 되고요. 당사자가 작성하니까 당사자 작성을 꾹 누르게 되면 그 다음에 진전이 있습니다. 오늘 우리 부동산 처분금지 가처분에 관련된 내용들을 이렇게 공부해 나가는데요. 바로 보시는 것 같이 문서 1단계 문서 작성, 부동산 처분금지 가처분하고요. 여기 보시는 것 같이 전자소송, 전자서명, 소송비용 납부, 문서 제출까지 이렇게 4단계로 나누게 됩니다. 사건명을 보시면요. 여기 보시는 것 같이 부동산 처분금지 가처분입니다. 많은 사건들이 여기 나오는데요. 여기 목적물가액을 이제 계산해서 넣을 거고요. 피보전 권리에 관련해 가지고 작성 예시를 보시면은 여러분들이 아시게 됩니다. 작성 예시를 보시고 이제 참고도 하고요. 우리 교재를 보고도 이제 앞으로 참고를 하실 건데, 이 가처분 사건 바로 이러한 그 내용들, 그 피보전 권리에 관련된 내용 작성 예시 앞으로 책을 통해서 또 보시고요. 이 교재를 통해 가지고 하나하나 짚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목적물가액 관련해서 이제 계산하는 부분들도 나오는데요. 2021년도 새롭게 또 목적물가액 신축가액이 나오게 됩니다. 여기 보시는 것 같이요. 제가 목적물가액에 관련된 내용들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소송 계산기를 한번 누를게요. 잘 안 나오네요. 잠깐만요. 아이고, 죄송합니다. 이게 밑에가 팍팍 안 나와가지고, 여기 보시면 법률구조공단으로 들어갑니다. 여러분이 할 때는 그렇게 하시고요. 대한법률구조공단에 가셔가지고 소송 비용 자동 계산하는 곳이 있습니다. 보시면 대한법률구조공단 홈페이지에 들어가셔가지고요. 빨리빨리 진행이 안 되네요. 조금 기다려 보겠습니다. 네. 대한법률구조공단에 들어가셔가지고 소송비용 여기 자동 계산이 나옵니다. 잠깐만요. 화면을 조금 키워야 될 것 같은데요. 잠깐만 좀 키워놓고 하겠습니다. 이게 지워지질 않아 가지고 죄송합니다. 이 전자소송에서 그걸 보려 그러니까 잘 나오질 않아서 그렇습니다. 여기 보신 소송비용 자동 계산을 잠깐 보시고요. 여기 보시면은 기타 사건 비용 계산에 2021년도 이제 그 금액들이 나오는데요. 건물 소가 산정 나오죠. 보시는 것 같이 여기 건물 소가에 가셔가지고요. 2021년도 1월 1일 현재 건물 신축 가격 기준이 74만 원입니다. 이렇게 그 작년도하고 또 다른 부분인데요. 여기 보시는 것 같이 73만 원이었습니다. 만 원이 더 올라간 거죠. 올해 2021년도에 20년도에 73만 원이던 가격이 74만 원이 된 걸 이제 확인하셨어요. 그 이 값이 매년 변동되고 자동으로 계산되니까 다음 주에 이 신축 금액 확인한 다음에 이렇게 공부하는 내용들 앞으로 여러분들하고 같이 공부해 나갈 건데요. 여기 보이시는 것 같이 74만 원이라는 금액이 자동으로 나옵니다. 그래서 시가표준에 관련된 이러한 그 소의 종류에 따라서 건물 소가를 계산하는데요. 우리는 이제 그 공유물 분할 청구 소송을 할 때 또 부동산 처분금지 가처분을 할 때 이 금액을 계산하는 건데 여기서 상당히 어려워하십니다. 이 부분은 다음 주에 여기 보시는 것 같이 168페이지 2020년도 건물 신축 가격 2020년도까지 73만 원, 올해 74만 원으로 변한 이 부분 보시고요. 다음 주에 또 이어서 같이 공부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전자소송의 앞부분에 공부해 나가면서요. 부동산 처분금지 가처분과 관련해서 건물 신축 가격 2021년도 건물 신축 가격에 관련된 내용까지 오늘 공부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이 공유물 소송과 관련해서 앞으로 또 지분경매와 관련해서 지분경매 밴드 보고자 하시는 분요. 밴드 전체 검색란에 지분경매라고 찾으셔서 이 안에 여러분들이 찾아서 실명으로 들어오시면 되고요. 금주 수요일날, 그러니까 20일 날이죠. 20일 날 수요일 날에도 우리 지분경매 실전반은 계속 진행이 됩니다. 수시로 등록이 가능하고요. 6개월 과정으로 이러한 그 지분경매에 관련된 아주 세세한 내용까지 같이 여러분들 물건을 선정해서 또 해결하는 이러한 모든 프로세스 A부터 Z까지 이 노하우를 다 알려주는 실전반 공부 시간, 홍봉기 사무총장님하고 의논하셔가지고요. 등록하고 오시면 됩니다. 010-3033-9074, 교육비는 6개월에 400만 원 합니다. 교대역 13번 출구 강의실에서 있고요. 매주 수요일 날 있는데 수시로 수강 들어오시면 됩니다. 진도가 있어서 이렇게 입학하는 날이 따로 있는 게 아니고요. 계속해서 여러분들이 들어와서 공부하시면 되고요. 아주 노하우 중에 노하우를 이러한 그 실전반 통해서 알려드리니까 홍봉기 사무총장님 전화 통해서 상담하시고 등록해서 오시면 됩니다. 내일부터 아주 그 강추위가 예상되고 눈도 많이 오니까 건강에 유의하시고요. 한 주간 성공 투자하시고 다음 주 또 주말에 여러분들하고 같이 건강한 모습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